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외국 드라마나 영화의 번역을 보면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번역을 해놓은 게 있던데, 번역은 왜 번역가 마음대로 쓰이는 걸까? 심하게 오역된 사례를 보면 위기에 빠진 주인공이 마더라고 욕을 했는데 갑자기 엄마 찾는 마마보이로 만든 거야.
B.
또 We are in the end game now를 이제 최종 단계야라고 번역해야 하는데 이제 가망이 없어로 오역한 것도 있지. 그럼 대체 번역가가 이렇게 멋대로 번역하는 이유는 뭘까? 먼저 영화 배급사에선 보안상의 이유로 번역가에게조차 영화를 제대로 보여주지 않거든. 그럼 번역가는 배우가 어떤 표정을 짓고 또 어떤 행동을 하는 것까지도 모르며 오직 소리만 듣고서 상황을 파악해야 하니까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번역을 하게 되는 거지. 또 타이트한 업무 시스템 때문이기도 해. 보통은 번역가에게 번역을 하기 위해 주어진 기간은 1, 2주 정도거든. 보통 2시간 분량인 영화 한 편 동안 떠들어대는 대사만 번역하기에도 바쁜데 1, 2주 내에 감수까지 할 시간이 넉넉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틀린 부분을 수정하기는커녕 틀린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쉽지 않지. 게다가 한국 사람이 한국어로 대화할 때도 오해가 생기는 경우도 종종 있잖아. 근데 번역가가 번역을 할 땐 외국어뿐만 아니라 그 나라 문화의 이해까지도 필요한데 그게 어디 쉽겠냐고. 결국 번역가의 개인적인 역량에 따라 오역 가능성이 좀 더 커질 수 있지. 근데 아무리 그렇지만 이건 너무 오해의 소지가